네, 오늘은 플레어58, 예, 보이시나요? 플레어58 좀 간단하게 언박싱을 하면서 이제 좀 처음 볼 건데요. 박스에서 이제 도착을 했고 이제 모든 부품들을 다 빼놨습니다. 가격은 72만원이고, 예, MK커피 거기서 구매를 했고요. 이게 상당히 퍽스크린인데 엄청 두껍고 단단하네요. 그리고 포터필터는 뭐 가벼워요. 가볍고 뭐 그냥 이렇게 나쁘지 않은 괜찮은 정도의 포터필터 같고요. 그 다음에 아답터가 진짜 크네요. 몇 가지를 연결을 하는 건데 이게 좀 단점이라고 합니다. 너무 커가지고. 네. 그리고 이게 뭐 그룹 헤드인 것 같은데 상당히 만듦새가 좋고, 예, 이렇게 전기 연결하는 거. 그 다음에 요거, 이건 뭐 빼는 거겠죠? 빼고 연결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요런 거 이렇게 있고, 이게 tamper 같아요. Tamper. 되게 귀여운 tamper를 이렇게 동봉해서 주는데 처음 내리는 사람한테 내릴 수 있게 이렇게 tamper를 줍니다. 보이시죠? 조그매요. 불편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예, 이게 dosing ring 같아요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dosing ring이랑 비교해보면 뭐 아담하죠? 귀여운 말랑말랑. 그리고 요거는 뭐 밑에 받치라고 주는 판인 것 같고요. 돌기가 나 있고 고무입니다. 여기 플레어 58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압력계 같아요. 압력계. 그죠? 사실 이제 압력을 보면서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참 장점인 것 같고, 여기가 지금 약간 고무로 돼 있고 매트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안 써봐가지고 전혀 사용법을 몰라요. 압력은 10바 좀 넘게까지 있네요. 그리고 이 조립식인데 보니까 이렇게 조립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구멍 보이시죠? 여기 조립을 하는 요거와 함께 조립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간단하게 조립을 해볼게요. 두 번째 추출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제 감이 조금 올 것 같은데요. 네, 첫 번째 거는 아 이런, 네. 소중한 원두가 지금 다 떨어져 버렸어요. 일단 히팅은 해놓고 있고요. 두 번째 원두를 개봉을 하겠습니다. 원두가 냄새가 고소하네요. 네, 20g 이번에 한번 내려볼게요. 그리고 압력계가 돌아가진 않나 봐요. 압력계가 잘 안 보이는데 압력계가 일단은 네, 압력계가 돌아갑니다. 네, 정도 돌아가면 됐죠? 네, 요렇게 될 것 같고요. 아직은 예열이 좀 더 필요한가 봐요. 20g의 원두 이번에 네, 원두를 했고, 이번엔 퍽 스크린 자 끼워볼게요. 이 퍽 스크린 이게 어디다 놔야 될지 이거 위생적으로 해주기가 조금 어렵네. 네, 퍽 스크린을 끼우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잘 못 끼웠어요. 예, 예열은 다 됐다고 소리가 나왔고, 일단 껴줄게요. 여기 뜨겁나? 그나마 여긴 좀 덜 뜨거워. 네, 이걸 끼우고 물을 이 위쪽이 좀 뜨거운 것 같죠? 위쪽에서 히팅 사운드가 나오는 거 봐서는 일단 많이 올려보고 올라오면 자, 갑니다.
네, 30g 요 정도.